댓글에 엠마누엘님 영어 왜 이렇게 잘하니?
저요?
네.
That's my first language. 너무 커지면 좀 작아 보여요.
진짜 팔이 조금 작아 보여요.
뭐라고요? 내 팔? 무슨 말? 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어, 오늘 <clears throat> 운동은 그냥 엠마누엘 오리지널 어깨 운동 루틴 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인스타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댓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깨 운동 어깨 언, 언제 하는지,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 어깨 운동 조금만 고치고 특히 후면 어깨 우리 타겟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새로운 루틴이 있습니다. 이번 이런 루틴이 그냥 대상은 그냥 타겟 좀 후면 어깨, 왜냐하면 어깨에서 어, front, uh, middle and back 후면 어깨 더 커지면 어깨 더 크게 보일 수도 보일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후면 어깨 좀 타겟 많이 할 거예요. Lateral raise machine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warm-up이 warm-up.
뭐 올릴 때 어디에 힘주면서 올려요?
예. 어, 많이 그 흔들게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발꿈치로 올리시고 천천히 내리시면 돼요. 자세도 잡고, 자세도 잡고 올리시고 천천히 내리시면 돼요. Alright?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비법 없어요?
<laughs> 어, 없어요, 없어요.
비법? 조금 더 비법?
그냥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오. 아이고. Two. 일어나, 근육.
네, 활성화.
Wake up. 어, 그거 한국말로 뭐지?
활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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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예요. 활, 활성. 아이고. Muscle activation. Wake up the muscles so we can do other uh, workouts stuff. So I'm starting with um, lateral raises with the machine. 이해했어요?
아, 물론이죠. 근육을 깨운다고 어깨가 일어났어요?
아, 오, 와. 일어났습니다.
<laughs>
어깨 운동할 때 compound로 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아직 바꾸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랑 dumbbell flies 하고 열 개, 열 개 정도 ten sets, and then come over here sixteen kilos, ten sets. 오케이, 아, ten set 말고 ten reps. <laughs> one, two, three 하고 그거 한 세트. 다시 한 세트, 다시 한 세트, 그냥 세 세트만. 오케이? 텐션 좀 잡고 이 상태로 쭉 올리는 거예요. 다시 잡고.
Yeah, yeah, I'm locked in, no plan B. Waves go up, I move like a stampede. Sweat on my face, still I can't sleep. Dreams too loud, gotta chase it on repeat. When you're around with always out of Moscow. We just tryna be you where you all from.
오.
Picture level tryna come and drop.
아, 처음부터 느낌이 나와요. 딱 볼 수 있어요. 처음부터 아파요. <laughs> 내 루틴인데 아파요.
거울 볼 때 기분 좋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집에 있는 거울 좀 다른 것 같아요. 헬스장 거울 보면 몸이 좀, 어, 이거 좋아요. 왜냐하면 일어나자마자 집에서 아, 이거 뭐야. 아. Ouch. 삼 세트. Good. The next workout, I have not seen uh, someone do it on the internet, but 그냥 느낌대로 해봤는데 좀 너무 좋았어요. If you just do like this, 이렇게 하면 좀 이거 거의 등 운동이잖아요. 그립 좀 바꾸고 lats 좀 activation 이렇게 하고 lock in the shoulders. Three, four. 아이고, 이거도 compound 세트라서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거 하고 딱 어, 케이블로 lateral raise.
와,
여러분 죄송합니다.
사람들 안 따라하겠다.
따라 해야지, 해야지.
아, 케이블에서 바로.
바로 예. 아, 이거. 음. One more. 오. 아우. It's a little bit um difficult, but 제가 compound로 어깨 운동 하기 너무 좋아해서 가지고.
The night is long, but I stand tall.
어.
Echoes of doubt can't break my wall. Feet keep pounding through it all. I'll rise again if I should fall.
아, 아니요, 진짜 왜 이렇게 말. 어깨는 보기 좋은데 운동하기야 저도 싫어요. 저도 싫어요.
Dreams too loud, it's screaming my name. Can't back down, I'm running through flames.
음.
Hearts on fire, can't be tamed. Chasing the dream, I'll never play it.
Next, we're going seated row. Then 아, 그 다음에 그 아까 전에 배웠던 김민수 선수님한테, 아, 아니요, 김민수 선, 선수님한테 안 배웠어요. 그냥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거 봐봐요.
와, 네,
Alright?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위로. 오케이?
네.
Stretch, but I don't flinch. Every mile earned, every muscle clench.
아,
Howl, but I don't pinch. Victory is mine, every single inch.
버딩은 새로운 운동 아, 애플리케이션이라서 제가 그 애플리케이션에서 아, 간 게 있어가지고 그거는 정확하게 설명해서 피티처럼 한번 아, 거기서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거기에서 피티 받으면 엠마누엘님처럼 될 수 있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거 하고 한 세트 남았죠. 그 다음에 seated Arnold press과 upright row zipper. That's the next compound set. 이거 봐봐. 이렇게 아니야? 아니요.
Classic physique. 그 왜? 얼굴 왜? 아이 진짜. 우리 피디님 안 믿어요. 와, 그런 사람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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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민수랑 그 똑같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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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aughs> 이 정도는 하고 classic physique 할게요.
응. Physique 올림피아 가고 classic physique로 올림피아 또 가죠 뭐.
예. 예, 그거 꿈이에요.
오, 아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 힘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이제는
머리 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laughs> 두 시간 삼십 분? 너무 늦으면 삼 시간, 아, 세 시간 정도.
아,
네. 그냥 계속 가만히 있을게요. 먼저 Arnold press 하고 upright bar로 좀 해보겠습니다. 후.
아 에이지피에서 진짜 멋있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일 재미있는 거 무대에서 말고 backstage. 그냥 우리 재밌게 얘기 서로 얘기하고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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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세트 하고 reverse flies.
아, 마지막이에요 reverse fly가.
네. 아니요, 우리 shrug 하고 마지막 끝.
Shrug.
네, 그렇게 길지 않죠.
네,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이렇게 아, 운동하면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아, 시간이 안 걸려서 너무 좋아요.
바쁜 사람들을 위해서.
네. 오, squeeze. 그래서 여러분 이 루틴 한번 따라해 보시고 리뷰해 주세요. 영상 만들 때 내가 집중하고 좀 대답할 수 있어요. Next, reverse fly. 이거 끝까지. 세팅 잘 하면 후면 어깨 딱 여기만, 여기만 딱 여기, 그냥 딱 후면, 후면 어깨에서 어떡하지?
<laughs> 안다. <laughs> 몸이 너무 커서.
왜 뒤까지 안 넘기는지 영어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Oh, okay. So we're trying to keep the tension, right? 여기서 영이잖아요. When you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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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starts to get ten, twenty, thirty, forty, fifty percent. 이 정도는 다시, 다시, 다시 내리고 삼십부터 백, 백까지 maintain tension.
아,
Drop set. 에. 아,
댓글에 엠마누엘님 영어 왜 이렇게 잘하니?
저요?
네.
That's my first language. <laughs> 영어만 잘 알아, 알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그 여러 가지 언어 있어가지고 아마 오백 정도. 하지만 대부분 우리 영어 써요. 그래서 영어, 영어 잘해요.
그렇다네요. <laughs> 그리고 영어 쓸 때 멋있대요.
그래요?
사람들.
한국어도 설명했을 때 멋있죠?
말투 귀엽다는 얘기가 많아요.
아,
<laughs>
한국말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꿈치 좀 바깥쪽 해보시고 지금 있고 지금 귀엽지 않죠?
느끼해요.
이렇게. <laughs> 아이고. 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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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이 어깨 때문에 발 운동 해야 돼요.
아,
근데 너무 커지면 좀 작아 보여요.
진짜 팔이 조금 작아 보여요.
뭐라고요?
<laughs>
<laughs> 무슨 말이에요? <laughs> 뭐라고요?
팔이 지금 조금 작아 보여요.
누구? 내, 내 거예요? 내 팔? 야, 이 무슨 말이야? <laughs> 좀 이따가 팔 운동 할게요. Keep going. Drop set. 아, 계속. 계속. 아. 음. 계속. 야, squeeze. 네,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하면 어깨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래 보여서요.
아우, 느끼해.
마지막.
아니, 그냥 멋있게 나왔는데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얘기해야 돼요. 좀 아직도 귀여워?
아, 조금 조금 멋있어지고 있어요 지금.
조금?
네, 지금 멋있어지고 있어요.
목소리 더 깊게?
아, 살짝 더 깊게?
그 다음 운동은 우리 shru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뭘 어때요? <laughs>
마지막으로 shrug. So after three sets, 어, 조금 조금 올라가고 삼 세트 하면 더 크게 나올 거예요. 손목은 왜 이렇게 필요하니까 어깨는 이렇게 이렇게 생기면 더 예쁘고 어깨 모양이 더 보일 수 있어요. Alright?
운동을 다 하시면 그때는 어떤 거 하실 계획이 있어요?
네. 어, 아, 계획이 있었는데 운동안 하면 그 회사 아니면 그런 같은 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한번 해보시, 해보시, 해보고 싶어요. 왜요? <laughs>
뭔가 진짜 다, 이- 다 해보고 싶은 걸 다 하는 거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맞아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했는데 학교 끝나자마자 제가 회사 다닐 수도 있었지만 내가 운동하기랑 모델이 좀 진짜 너무 좋아해요. 하지만 회사에 다니면 이렇게 열심히 운동과 그 모델 할 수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이가 많을수록 좀 이런 같은 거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후회 없이 회사, 아, 회사 다니면 아, 아니면 그런 같은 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아,
If I have kids, 아, 이거 봐봐.
음, 음, 음.
아빠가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이거 뭐예요? <laughs> 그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 그래서 충분히 사면 돼요. 네.
맞아요.
One more set.
네.
이거 하고 끝이에요. Squeeze.
음.
오케이. 네, 여러분 여기까지 아, 우리 어깨 운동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어깨 운동 루틴은 그냥 특히 the back shoulders. This routine is really really good for you. 한번 해보시고 아, 느낌이 어떤지 좀 우리 댓글에서 좀 알려주시고 우리 영상도 아 그거 댓글와 댓글 follow 아 아니면 share 그렇게 하시면 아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응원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Alright. Thank you all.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운동 끝난 거 아니었어요?
뭐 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왜, 왜 여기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가자. 그냥 가, 가면 돼.
아니, 더 하길래.
가, 가, 그냥 가. 아 그냥 헬스장 그 정리하고 있어요.
혹시 아까 전에 팔 작다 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정리하고 있어요. 그냥 가도 돼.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거는 <laughs> 이거 피디님 때문에. 아마 이거는 팔 운동 인트로.
만족해요.
네. 아직도 제가 보이는데요.
팔은 괜찮은데 가슴이 좀.
집을.